자, 여러분 오늘 칼데라 코인 굉장히 중요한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곧 있으면은 어마어마한 폭등 일어나기 바로 직전이다. 왜냐, 첫날에 고점을 찍고 바로 윗꼬리까지 남기면서 추가적으로 수익 실현 물량이 바로 발생을 하면서 엄청난 하락을 다시 보여줬는데, 이 구간에서 이 수익 실현 매물들이 전부 다 빠지면서 거래량도 줄어들면서 지금 구간에 와서는 이제 실제 매물밖에 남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도 물량 컨트롤하기 굉장히 용이하면서 윗꼬리도 길지 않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이 시점에서 추가적으로 몇 차례, 한 차례 그리고 두 차례까지 추가적으로 강한 폭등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 다가왔습니다. 이평선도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세력들이 마음만 먹으면 언제든지 추가적으로 장대 양봉 충분히 쏠 수 있는 이 상황에서 이 칼데라 코인, 여러분들 단순한 테마 코인이 아닙니다. 이 모듈형 롤업 인프라를 기반으로 레이어 2 생태계를 만들겠다는 굉장한 포부의 프로젝트입니다. 백서와 실제 웹3 관계자들 이야기를 종합하면 이렇습니다. 칼데라는 옵티미즘 그리고 아비트럼 이후에 추가적인 세대를 지향하기 때문에 블라스트와 유사한 모듈형 구조인데, 차이점은 이 롤업 서비스에 훨씬 특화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즉 쉽게 말해서 굉장히 시장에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코인이고 무려 이 코인베이스가 직접 투자를 한 종목입니다. 리드 개발진 또한 레이어 2 전문 그룹 출신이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래서 내부적으로는 시장 메이저들, 벤처 캐피털들 일부가 1200원에서 1500원 구간에서 실제 매수 완료한 흐름이 계속해서 시스템에 잡히고 있는 상태입니다. 눌림목이던 이 1600원대 구간에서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이 있었고, 이제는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다시 한번 추가 상승이 나올 거다. 이 수급 상황을 봤을 때 아직 완전한 폭발은 아니고, 하지만 2000원을 추가로 돌파한다고 하면은 거래량 엄청나게 나오면서 2600원까지는 가볍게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좀 싸줄 거다. 그래서 이런 구간인 만큼 이 세력들이 먼저 한번 물량 올린 다음에 그러고 나서 세력들이 청산을 할 거 아닙니까? 그 전에 개인들 입장에서는 세력들이 익절하기 전에 먼저 손매도를 진행을 해서 수익 확실하게 얻을 수 있는 방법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 개인들 입장에서 세력들의 목표가, 내부적인 전망이나 매매 타점, 다양한 호재, 기밀, 유동성 체크 이런 것들 전부 다 하기 굉장히 어렵다는 거 저도 알고 있습니다. 직장 다니시면서 애 보시면서 거의 사실상 불가능한 수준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이 칼데라 코인 맞춤 대응집을 준비를 했습니다. 약 60페이지 분량 정도 되고, 이 보시다시피 칼데라만을 위한 완벽한 대응 자료 모음집입니다. 이 청산 일정부터 매수매도 타점, 그리고 추가적인 폭등 일정, 고래 자금 추적 등 이 칼데라 코인 안에서 대응할 수 있는 모든 시나리오에 대한 분석이 확실하게 들어가 있는 자료이기 때문에 이 자료 통해서 이 수익 확실하게 볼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자료집 받고 칼데라 코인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의 번호로 4474-3725 문자로 청산이라고 보내주시면 연락 주시는 순서 맞춰서 실시간으로 바로 자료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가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입니다. 최근 트럼프 정부에서 AI와 가상화폐, 이 차르라는 직책을 신설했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고 계십니까? 갑자기 웬 AI 얘기냐 하시는데 굉장히 중요한 얘기니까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AI 차례에는 과거 페이팔의 공동 창업자였던 이 데이비드 삭스가 임명이 되었는데 아직 본격적인 정책이 시작되기 직전인데도 이 검토를 시작하겠다, 확인을 해보겠다 이런 발언 한마디만 해도 이 AI 관련 테마주가 전부 다 100% 이상씩 엄청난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발언이 주요적으로 나왔던 건 바로 25년도 4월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시점에 어떤 일이 일어나냐? 먼저 버추얼 프로토콜, AI 디지털 휴먼의 메타버스 컨텐츠라는 AI 테마에 힘입어서 300% 가까운 폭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에이셔, 웹3 기반의 AI 유틸리티 기대로 마찬가지로 40원에서 70원대까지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다양한 테마주의 급등들이 많이 나왔는데 여전히 AI 테마에 관심이 있는 사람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리고 이제 실제로 AI 테마가 엄청나게 급부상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제부터 그 이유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최근 트럼프가 이 지니어스 법안을 통과를 시켰습니다. 지니어스 법안이란 AI를 대상으로 한 혁신적인 국가 전략법이다. 쉽게 말해서 이 특정 기술들을 국가 전략 사업으로 지정을 한 이후에 지원금을 엄청나게 퍼다주는 굉장히 강력한 국가 주도 프로젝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그 주인공이 바로 이 AI 테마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이 정부가 AI 테마에 수십, 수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계속해서 진행을 한다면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 관련 기업들 그리고 관련 테마들 속하는 코인들 엄청나게 폭등을 할 겁니다. 진짜 말도 안 되는 규모의 폭등이 일어날 거라고 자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법안 통과와 비슷한 시점에 미국의 펜실베니아에서 마찬가지로 이 트럼프가 AI에 128조를 투자한다 라는 AI action plan을 발표를 했습니다. 이 투자 금액 중에 단 1조만 들어와도 웬만한 코인들 전부 시가총액 이상이 되는데 128조가 들어온다? 말도 안 되는 유동성의 확대가 일어날 겁니다. 최소 100%에 많게는 400% 이상까지도 폭등이 나온다. 그리고 그런 시점에서 이 데이비드 삭스가 추가로 언급한 대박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가 최근에 AI 테마 검토의 마무리 단계에 들어갔고 행정부의 우선 검토 과제이기 때문에 굉장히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SEC에 강한 비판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친가상화폐적인 인물인 사람이고, 또 제가 최근에 이 데이비드 삭스가 미국에서 진행한 이 비트코인 컨퍼런스를 다녀왔습니다. 이 수천 달러 내고 VIP 티켓을 사니까 프리미엄 네트워킹 시간이 따로 있었는데 거기서만 지금 추가로 본인이 프로젝트에 편성할 주요 코인에 대해서 하나 언급이 나온 상태입니다. 당연히 비공식 자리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어디서도 나오지 않는 굉장히 기밀 정보라고 강조를 드리고 있고, 실제로 찾아보니까 저점 구간 매집량은 어마어마하게 나오는 코인인데 그에 비해서 그래프 조용하죠. 무슨 뜻이냐? 이 세력들만 먼저 선반영해서 물량들을 담아놓고 있다. 아직 풀지 않고 터트릴 날을 준비를 하고 있다 라는 뜻으로 해석이 되고요. 거기다가 추가로 이 데이비드 프로젝트 26년에 진행이 되는데 그 프로젝트에 편성될 핵심 코인이기 때문에 최소 400% 이상 강하게 급등할 수 있는 핵심 코인이라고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 테마 주제도 이 금융과 블록체인 테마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주제를 갖고 있는 이 코인, 이 핵심 코인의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중단에 4474-3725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종목이라고만 보내주시면 바로 실시간 안내와 함께 대응까지 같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질의 대응을 위해서 100분에게만 진행하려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중요한 핵심 정보들로 양질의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